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<laughs> 연총입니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. 아, 안녕. 자, 오늘은 안타깝지만 MRE 먹방은 아니고 명절인데 이 시국 때문에 가족들끼리 못 모여서 맛있는 명절 음식을 못 먹지 않습니까? 그래서 오늘은 맛있는 걸 만들어 먹어볼 겁니다. 정말 오랜만에 돌아온 괴식 시리즈입니다. 뭐 취두부 이후로 처음인 것 같은데, 뭐 사실 저는 이제 몇 편 몇 편 영상이 괴식 컨텐츠를 만드는 불안감의 영상을 만드는데 MRE가 뭐 무슨 맛이 날지 모르니까, 뭐 암튼 오늘 메뉴 먼저 소개해드리고 <laughs> 진행을 하겠습니다. 두 가지 준비했고요. 첫 번째, 까르보 with 바나나. 말 그대로 까르보나라 파스타에 바나나 우유를 넣을 겁니다. 보통 이제 생크림이나 우유 넣는데 바나나 우유 한번 넣어볼 거고요. 두 번째, 솔의눈 라면이라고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, 여기에 아주 <laughs> 신기한 걸 넣을 겁니다. 여러분들 여기 이게 진짜예요, 님들. 준비한 거 보면 아주 자빠질 거야. 시중에 흔히 있는 고려 은단이고 <laughs> 고려 은단이고요. 뭐 유튜브에도 좀 있어요. 은단 라면 같은 게 좀 있어요. 그렇게 신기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자, 우크라이나 크래커, 이걸 지금 왜 갖고 왔느냐. 이거를 빻아서 밀가루로 만든 다음에 수제비를 만들 건데요. 당연히 이게 뭉치지 않을 거예요. 익힌 밀가루라서. 그래서 감자 전분을 가져왔습니다. 감자 전분으로 빻은 밀가루를 억지로 뭉쳐서 라면에 수제비를 넣어 먹을 <laughs> 겁니다. 그래도 부족하다 싶으면 은단도 넣을 거예요. 오늘 준비 많이 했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뒤풀이 할 때 먹을 홍어도 사뒀고요. 이제 허니 잭다니엘인데, 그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메뉴가 두 가지 메뉴 준비해봤고요. 바로 들어가 보기 전에 즉석에서 좀 채팅으로 투표를 받아볼까 합니다. 까르보 with 바나나부터 할까요? 솔의눈 라면부터 할까요? 센 거부터 할까? 약한 거부터 할까? 압도적인 투표 수로 솔의눈부터 할 것 같습니다. 소를 먼저 하고 시작을 하겠다. 오케이, 솔의눈입니다. <laughs> <laughs> 내 옆에 소나무 있는 것 같아요? 이거 안 먹어보신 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솔의눈 이게 살짝 달아요 또. 색깔 봐. <laughs> 요거 잠시 옆에 내려둘게요. 이 크래커를 좀 빻아줘야 됩니다. 박스 냄새. <laughs> 50년 이거 원목이야. 아니, 이렇게 해야 되겠네.
수제비 반죽물도 솔의눈으로 하실 거죠?
아이, 그거 당연하지. 에헤이. <laughs> 아, 역시 내 시청자들은 다르구나. 그냥 믹서기 들고 와서 갈아버리라고요? 제가 그 생각을 못했겠습니까? 맞아요. 아, 그럴 걸 그랬네.
이왕 하시는 거 파스타 면 삶기도 솔의눈 하실 10,000원 받고 5,000원 더 간다에 말이 양반 키키키으.
<laughs> 이제 할 수밖에 없죠? 네, 돌아올 수 없어요. 절구로만 곱게 갈기 5,000원? 절구로만 곱게 갈기잖아요? 그래서 절구 갖고 왔어요. <laughs>
이 정도면 박스로 크래커도 만들겠는데.
예, 잘 안 부셔져. <laughs> 생각보다 단단해서요, 이 크래커가. 있어.
이거 안만 봐도 30분 내로 못 갈 거 같은데 키키키키으.
아!
미션 성공. 형 비스킷이 아니라 절구가 보이는데.
<laughs> 됐어, 끝났어, 끝났어.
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보다 더 가르셔야 합니다. 그래요 저희가 재미있어요.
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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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이 정도면은 사막 모래까지는 아니어도 놀이터 모래까지는 됐어요. 미숫가루보다는 더 고와졌어요. 여기다가 물만 넣고 반죽을 하면 반죽이 안 뭉쳐요. 그래서 감자 전분을 좀 넣어줘야 됩니다. 자, 여기다가 <laughs> 솔의눈. 아, 근데 수제비만큼 이렇게 쫄깃쫄깃하게 반죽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다 뚝뚝 끊겨. 자, 떡밥이 완성이 됐고요. 마셔라 헬스크림이래. <laughs>
달달한 솔의눈에 짭짤한 라면이라니. 단짠 못참지 리응키키을.
이렇게 수제비 떠가지고 넣습니다. 나름 떠져요. 예, 나쁘지 않아요. 야, 안 풀어지는데? 잘 익는데? 괜찮다. 자, 면을 넣어주고요.
형, 남은 반죽 하나 떠서 그냥 먹어봐.
그럴까? 그냥 크래커 맛하고 얼마나 다르겠냐마는. 자, 먹어볼게요. <laughs> 모르겠어. 그냥 크래커 맛인데 좀 더 말랑해졌어. 더 식감이 잣같아졌어요. 오, 형태를 유지하고 있는 거 보이십니까? 국물 맛부터 봐야 되는데 이거 뭐 이렇게 기름이 올라오냐? <laughs> 크래커 기름인가 본데 이거.
송진.
<laughs> 솔의눈 라면이 완성이 됐고요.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육수는 100% 솔의눈이고요. 우크라이나 전투식량에 나온 크래커를 빻아서 감자 전분 섞어서 수제비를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사용된 거는 진라면 매운맛. 국물 맛부터 좀 봅시다. 먹어볼게요. 뭔 맛이야 이게. 이상해. 토 나오는 그건 아니고 그냥 엄청 이상해. 이상해. <laughs> 먹습니다. 뭐야 이거. 님들 씹는 소리 들려요? 개쫄깃거려. 오, 떡이야 떡. 감자 전분이 개맛있네 님들. 민물고기 먹을 때 살짝 흙내 나듯이, 뒤끝에 살짝 흙내 나듯이 이것도 끝맛에 그 크래커 흙내가 좀 올라와요. 그것뿐이야. 그렇게 막 토할 정도로 맛없고 그런 건 아니에요. 이 정도면은 성공이라고 할 수 있지. 아우 아우 아우, 야 이거는 <coughs> 스프도 이상하고요. MRE를 먹으면서 수 없이 말도 안 되는 맛들을 설명을 해왔지만 이거는 설명 못하겠어요. 내가 말로 전할 수 있는 맛을 좀 넘었어. 뛰어넘었어.
크래커의 쥐같은 맛이 국물로 빠져나와서 최종 보스 국물이 탄생하였다.
그런 건가 봐 진짜로. 자, 님들 안 끝났어요. <laughs> 고려은단입니다. 이게 잘하는 짓일까요? 면 넣고 수제비 넣고 국물 좀 넣고 은단 넣습니다. 수제비부터 먹어볼게요. 아, 이렇게 뭐 아, 야 이거 생각보다 개센데? 아직 안 끝났어. 이거 면은 먹어봐야지. 그래도 수제비는 수제비고. 자, 먹어봅니다. 은단 붙어있어요.
오우, 와우. 아, 죄송합니다. 이거는 예, 못 먹겠네요. 너무 맛있어서 이걸 다 먹고 싶거든요. 개뜨겁네. 아. <laughs> 다음에 먹을 게 많기 때문에 바로 다음 걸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넘어갑니다. 까르보 with 바나나죠. 예, 까르보나라 파스타에 바나나 우유를 넣어서 만들어 볼 겁니다. 자, 넣어줍시다. 끓여주고요. 그동안 재료를 조금 준비를 해줄 거예요. 바나나 우유는 그냥 시중에서 파는 거 사왔습니다. 바나나 우유 이따가 넣어줄 거고, 폰타나 이거 맛있어요 님들. 이거 마트에 가면 폰타나 소스 있거든요. 그라노 빠다노 치즈입니다. 이거는 이것도 마트에서 살 수 있고요. 갈아서 파스타 위에 올려 먹는 건데 보통 오일 파스타 위에다가 갈아서 올리면 진짜 맛있거든요. 파스타 면, 납작한 면을 준비해봤어요. 납작한 면이 동그란 면보다 소스가 더 많이 묻거든요. 양송이 버섯 씻어놨습니다. 이것만 썰어서 준비해주면 됩니다. 칼질 조심하세요. 딱 1인분만 합시다. 이 정도. 면 색깔이 뭔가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점점 초록색이 <laughs> 되어가는 것 같기도 하고. 면수 받아왔습니다. 면 삶은 물. 자, 소금 후추. 면 들어갑니다. 네, 면수 좀 넣어주고 까르보 소스 넣어줍니다. 여기에 바나나 우유 들어갑니다. <laughs> 바나나 우유 냄새. 어우. 자, 이제 끓이면서 졸여주면 됩니다. 자, 비주얼 나쁘지 않죠, 님들? 님들 보이죠? 비주얼 나쁘지 않지? 잘 익었네요. 플레이팅 들어갑니다. 자, 뭐 크림 파스타 비주얼이죠. 자, 여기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이제 그라노 파다노 치즈를 갈아서 올려줄 겁니다. 이름 자체가 바나나 파스타인데, 그래서 예, 가니쉬로 바나나를 준비했습니다. 심플하게. 타코와사비 같네, 이렇게 플레이팅 하니까. <laughs> 까르보나라 with 바나나입니다. 맛있을 것 같아요, 비주얼은. 그죠? 다만 육수 삶은 물은 솔의눈이라는 거. 먹어봅시다. 비주얼이 나쁘지 않은데 먹어봅니다. 뭐 진짜 신기하다. 솔의눈으로 삶은 거 솔의눈 냄새 안 날 줄 알았어요. 왜냐면 바나나 우유도 향도 강하고 달지, 치즈 갈아 넣지, 향 센 버섯도 넣지, 폰타나 까르보나라 소스도 향 세거든요. 그래서 나는 솔의눈 묻힐 줄 알았다? 난다. 와, 솔의눈 강적이네. 이거 향을 못 지우네. 그냥 파스타보다는 훨씬 달고 바나나 때문에 버섯 향 딱 다 묻히고요. 굉장히 느끼하네. 바나나 가니쉬도 올려서, 아, 이거 느끼해서 좀 별론데 싶을 만한 때가 올 때 솔의눈 향이 좀 올라와. 그래서 더 이상해. 볼 수 있는 건데.
연총 어서오고 오늘은 몇 시간 앉아있을 거야.
코리안 단무지 가져왔어요. 김치 김치. 와, 아, 오늘따라 김치가 미칠만. <laughs>
아는 맛이 무서운데 이제 그 맛을 더 알아갈 수 없게 됨.
아, 그니까.
키키키키으.
아, 하나도 안 느끼해. 아니, 하나도 안 느끼해. 콜라 먹고 싶다. <laughs> 아, 콜라. 아, 좀 그래.
형 거기다 고춧가루 뿌려먹는 거는 인정할게.
고춧가루 뿌려 먹으라고?
이러면 먹을만 하겠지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진짜 농담 아니라 고춧가루 맛 하나도 안 나요. 이게 그 정도로 세요 지금 느끼함이. 이걸로 될 게 아니야 지금. 이거지? 아, 느끼하다. 아, 도움 안 된다. <laughs> 아, 물려. 이제 고춧가루 맛밖에 안 나는데. <laughs> 점점 음식이 사망하고 있어. 아, 배불러. 물려서 안 먹는 거 아니고요, 배불러서 못 먹겠어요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까르보 with 바나나 그리고 솔의눈 라면 with 크래커 수제비 만들어 봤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괴식 만들어 봤는데 아주 맛있었습니다. 궁금하면 한 번씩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<laughs> 아무튼 맛있었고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납시다. 안녕. 아, 오바지. 초고추장은 안 되지. 아, 홍어 맛있어요. 홍어는 초장이 꼭 있어야 돼. 내 위장 어떡하려고요? 괜찮아. 어차피 죽는 건 저예요, 여러분. <laughs> 걱정 마. 죽는 건 나야. 먹어볼까는? 아, 이거 <clears throat> 어우, 많이 사갔네. 염색약 냄새가 엄청 많이 나. 괜찮은 건가 이거? 내가 먹었던 거 안 이랬었던 것 같은데? 아, 좀 이상한데? 초록색도 보이고 막. 이렇게까지 심하게 삭은 거는 먹어본 적이 없거든? 이게 삭은 게 아니라 썩은 것 같아요. 취두부에서 나는 맛이랑 유사합니다. 물론 그거에 발끝도 못 미치지만 오늘 못 먹겠는데? <laughs> 제가 지금 먹고 있는데 그거 보고 제 거 보니까 약과임. 그치? 아, 이거 10,000원짜리인데. 아, 개아깝네. 오늘의 베스트는 은단이다. 이거만한 게 없다.
새해 복 원샷으로 드셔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. 올 한 해 별탈 없이 지나가시길. 여러분들이 아플 거 제가 오늘 다 아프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아, 진짜 어려운 질문인데? 자, 진짜 어려운 질문 받았어요. MRE는 괴식입니까? 음식입니까? 그 괴식과 음식이 중간에 있는 어딘가에 있어요. 애매합니다. 왜냐면은 너무 가차기 때문에 MRE마다 맛이 다르잖아.